와, 지금 기름이 완전 바닥인데, 가다가 차가 셀 것 같은 불안한 예감이 드는데, 기름이 없으면은 좀 얘기를 먼저 해주면은 어느 정도 채워놓으면 좋은데, 아주 지금 위험합니다. 지금 가다가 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주유소 있으면은 가서 한 3만원어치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만원 넣으면은 한 칸 정도 올라갈까 싶네요. 자, 오늘 벤츠 역대급 벤츠 S클래스인데요. 이거 뭐 거의 최저가예요. 아마 우주 최저가일 거예요. 400만원대로 S클래스, 예, 아주 저렴한 차예요. 뭐 그러니까 약간 뭐 입문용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입문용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왜냐하면 이 차는 별도로 뭐 성능보증보험료라든지 수수료라든지 그런 게 들어가지 않고요. 이제 매도비랑 취등록세하고 차대금 정도 들어가니까, 예, 부담이 없는 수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가만히 있어 보자. 아이고야, 여기 주유소 말고, 아휴, 일로 갔었어야 되는데 제가 가는 주유소가 있어가지고, 아휴, 거기까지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오늘 3월 6일인가 그런데요. 날씨가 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예, 영상 5.5도 이고요. 지금 벤츠 S클래스 W221 모델 차가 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BMW 7 시리즈 E body, 아니죠, F body 차 또 지금 많이 들어와 있고, 예, 폭스바겐 페이튼도 두 대 들어와 있고, 예, 지금 대형차만 제가 지금 전투적으로 지금 가지고 오고 있는데, 지금 뭐 사실은 여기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차장도 많이 협소하고, 여기서 우회전이 가능할까요? 주차장도 많이 협소하고 그래가지고 좀 차를 더 많이 가지고 와야 되는데 지금 약간, 예, 좀 줄이고 있습니다. <laughs> 차 가져오는 속도를. 판매되는 거 봐서 차가 바로바로 판매되고 빨리빨리 나가면은 또 그에 발맞춰서 좋은 차 많이 가져올 계획인데, 이거 지금 뭐 갈 수 있겠죠. 한 1km만 가면 되는데 여기 차가 막혀 있네요. 아, 오늘따라.
주유 3만원 했고요. 3만원 하니까 뭐 거의 한 칸도 안 올라가죠. 완전 바닥이어서 주행거리는 한 110km 간다고 나와 있고, 아마 제 생각에는 아까 그 상태에서 조금만 더 갔으면 차 쓰지 않았을까, 예, 그 생각이 듭니다. 다행히 주유를 좀 해놨고요. 예, 생각보다 기름 많이 먹습니다. 예, 시내 주행하면은. 근데 정말 뭐 최고의 차량 같아요. 아직까지도 이 후속으로 뭐 W22 여기 하나죠. 222, 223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엔진만 놓고 봤을 때는 요때 당시에 이 221 모델이 최고가 아닐까 싶고, 뭐 지금 나온 차들 비싸잖아요. 2억이 다 넘어가고, 물론 뭐 화려한 디스플레이 뭐 이렇게 있는데, 굳이 뭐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뭐 2억씩이나 주고 차를 사기에는, 야, 이거 지금 <laughs> 499만원, 예, 499만원이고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입문용으로 뭐 키로수도 많고 연식도 오래됐고, 사용감도 있기 때문에 최저가로 좀 판매를 하는 차량이고, <clears throat> 근데 뭐 안 되는 거 없습니다. 예, 옵션이 안 된다거나 하부에서 뭐 잡소리가 난다거나 뭐 문제 있는 것들은 없기 때문에 저렴하게, S클래스 입문용으로, 타시고자 하시는 분들 한번 추천드려보고요. 25만 1961km 주행했습니다. 예, 오시면은 요 221 모델, 요거 지금 499고요. 그 다음에 899짜리도 있고, 뭐 좀 다양하게 지금 금액대로 드릴 수 있는 차들 많이 있으니까 당근카로 한번 와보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촬영하려고 이제 요 실내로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외부에서 하는 것보다 실내에서 조금 더 세차 다시 한번 해서 <clears throat> 들어가면 이제 또 <clears throat> 조명빨도 좋고 촬영하기 훨씬 더 수월합니다. 특히나 이제 겨울철 밖에서 굉장히 춥잖아요. 예, 안에 들어오면 좀 낫고요. 예, 여름에도 마찬가지예요. 아주 따가운 햇볕, 너무 더울 때는 촬영 못합니다. 예, 그래서 실내에 와서 이렇게 촬영하는데, 예. 자, 여기 지금 원래 <laughs> 웬만한 차들은 내가 여기를 항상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요철도 소리가 나는 요철이 있고 소리가 안 나는 요철이 있는데, 여기 도이치에 있는 요철은 웬만한 차들 여기 넘어가면 소리 다 나거든요. 예, 근데 요 차는, 예, 하부 잡소리 일체 없습니다.
단 이제 키로수도 좀 많고 이제 외판 사용감 스크래치, 이런 사용 스크래치 이런 것들 좀 있고, 이런 감안해서 지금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이니까, 물론 뭐 여기에서 돈을 더 주신다 그러면 제 차량 중에서 A급 차도 있어요. A급 차는 뭐 키로수도 짧고 상태도 완전 최상급인 차, 이런 차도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오래된 수입차는요, 그 수리비라든지 정비비 같은 것들을 아까워하시는 분들은 사시면 안 돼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국산차 대비해서 아무리 싸게 고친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수리비가 국산차 대비해서 최소 두세 배는 들어갑니다. 예, 정비비, 왜냐면은 이 부품 같은 것들을 아무리 비품을 쓰고 뭐 한다 그래도 기본 단가라는 게 있어요. 그 이제 이런 정비 공임 같은 것들, 카센터 공임 같은 것들도 국산차 공임 뭐 예를 들어 뭐 10만원, 20만원 나오는 거, 이건 공임 수입차는 두 배로 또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예, 정비비가 뭐 걱정이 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예, 오래된 수입차를 사시면 안 됩니다. 차라리 이 정도 뭐 499만원 정도면은 이제 국산차 오피러스라든지 뭐 체어맨이라든지 혹은 조금 더 금액을 주고 에쿠스 쪽을 가시던가 제네시스 BH 쪽을 가시던가, 예, 이런 쪽으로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김성광입니다. 오늘도 아주 오래된 벤츠 S클래스 차량인데요. 역대급 최저가죠. 예, 우주 최저가입니다. 2억 원 정도에 출고됐던 벤츠 S클래스 오늘 당근카에서 499만원입니다. 499만원에 판매하는, 금액 맞고요. 이상한 차 아닙니다. 자, S550, long body 차량. 키로수는 뭐 다소 많습니다만 차가 옵션이 안 되거나 하부에서 잡소리가 나거나 뭐 에어쇼바가 작동이 안 되거나 이런 것들 없습니다. 예, 정상 기능 잘 하고 있는, 자, 벤츠 S클래스 S550 차량이고요. 이 차는 2008년식 모델인데 2007년도에 등록한 역각자 모델입니다.
자, 주행거리 25만 킬로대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지상 미세누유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연식도 오래됐고 키로수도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사용감은 보일 수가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제가 가지고 와서 뭐 광택 작업이라든지 안 되는 것들은 수리를 해놨기 때문에 타시는 거, 운행하는 거는 전혀 지장은 없어요. 근데 검정색 차량이고 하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보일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액이 싸기 때문에 그 점은 어느 정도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때 당시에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자, 정상 작동 잘 하고 있고, 압축도어라든지, 안 되는 게 없어요. 뒤에 리어 커튼이라든지, 신기할 정도로 옵션이 아주 정상 기능을 잘 하고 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S클래스 중에서도 이 차는 이제 전기형 모델이죠. 뒤에 대로등 아주 멋지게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자, S550, 5500cc입니다. 요런 차 사시면서 기름값 물어보시고 연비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이런 차는 뭐 연비가 좋지 않습니다. 연비를 위주로 만든 차가 아니고요. 승차감 위주로, 럭셔리하게 편안하게 타라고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차에서 뭐 연비가 그거밖에 안 나와요 <laughs> 이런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벤츠마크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W221 모델 저도 타고 있습니다만, 저가 가장 높게 평가하는 디자인 중에 하나가 이 오버핸더, 뒤쪽 오버핸더, 그 다음에 앞쪽 오버핸더, 이 부분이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대형차, 럭셔리급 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도 같이 주고 있고요. 승차감도 솔직히 그래요. 저는 뭐 많은 차량을 타봐서 이 느낌적인 느낌이라는 게 있는데, 이 에쿠스도 좋고 뭐 제네시스도 좋고 체어맨도 좋습니다만, 국산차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고속주행 안정감, 탄탄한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고속으로 밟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국산차 현대기아차는 핸들이 가볍기 때문에 좀 불안하고 무서운 느낌이 있는데, 벤츠는 절대 그럴 일이 없습니다. 제가 뭐 200km를 밟아본 적은 없습니다. 자, 옆모습 살아 있습니다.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압축도 뭐 오래됐습니다만 정상 기능 잘 다 하고 있고요. 자, 뒤쪽에 커튼. 자, 이제 럭셔리의 끝판왕, 뒷자리를 보셔야 됩니다. 자, 뒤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도어 캐치, 트림 전부 다 깨끗하고요. 아래쪽 수납 공간, 바닥 매트 쪽, 그 다음에 엉덩이 쪽, 등받이 쪽 시트 모습이고요. 자, 이 차는 long body 차량이라서 엄청난 공간, 편안한 공간, 누리실 수가 있고요. 뒤에, 여기서, 공조장치 다 연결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예, 버튼이 빠지긴 했습니다만 정상 기능 잘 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독서등 이런 것들 다 있고요. 자, 화장 거울, 예, 이런 것도 있고요. 자, 뒤에 커튼 한번 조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쪽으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옆쪽도, 자, 이렇게, 자, 됐죠. 여기도 올리고, 한 번 더 올리면, 예, 커튼까지. 자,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 예, 컵홀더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전좌석, 예, 다 들어가 있죠. 뒷자리에서 바라본, 예, 앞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위쪽으로 썬루프까지 아주 멋진 차량, 예, 당근카에 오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내리실 수가 있고요. 예, 전동접이 각도 조절, 예, 그리고 메모리, 통풍 열선, 전동, 전좌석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도어 캐치, 도어 트림, 예, 스위치 버튼, 자, 하만카돈 사운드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키로수 대비해서 여기 뭐 살짝 사용감이 있습니다만 전반적인 컨디션은 아주 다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발매트만 여기 지금 뭐 흙먼지가 살짝 묻어 있는데 이거 지금 광택 작업까지 다 해놓은 차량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라이트 이쪽에 있고요. 예, 그리고 이쪽에 night view 이런 것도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 뭐 열선 핸들, 예, 이때 당시에 뭐 옵션 완전 풀옵션이죠. 예, 크루즈 버튼, 예, 핸들, 리모컨 버튼 다 있고요. 자, 주행거리가 많습니다. 25만 1962km, 25만 1962km지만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뭐 벤츠 엔진 아주 뭐 정평이 나 있는 아주 그 좋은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드 그레인도 살아 있어요. 우드도 이게 오래되면 깨지더라고요. 금가고 그러는데 이 차는 아주 관리 상태 좋고요. 자, 에어쇼바 이게 리프트 기능인데요. 정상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예, 아주 잘 되고 있고요. 지금 스포츠 모드로 되어 있네요. 예, 어쩐지 기름이 <laughs> 많이 먹는 것 같더라. 자, 이렇게 내비가 있는데 사실 이건 내비 못 씁니다. 예, 이거 뭐 내비가 없어가지고 뭐 말씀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 내비는 있어도 안 씁니다. 저도 똑같은 모델 타고 있는데 똑같은 모델에 이런 내비가 있는데 한 번도 써본 적도 없고 한 번도 써봐야겠다라고 노력해 본 적도 없습니다. 예, 이런 거 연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이거 후방 카메라만 나오면 됩니다. 예, 후방 카메라만 쓰시면 돼요. 자, 스타트 버튼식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공조장치, 예, 여기 뭐 CD, 예, 키도 두 개 있어요.
자, 여기 키 2개 고요. 컵홀더, 아유, 여기 재떨이, 이런 거 있고, 시거잭 있고, 갖가지 조작 버튼들 있고요. 자, 안쪽으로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여기 설명서, 보증서 두꺼운 책 하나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천정 쪽, 조수석 쪽, 자, 대시보드 쪽, A pillar 쪽, 요거 하이패스도 있어요. 자, 하이패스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A pillar 앞유리 쪽 모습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컨디션은 다 좋으나, 정리해 드리는 건데요. 오래된 차, 그리고 검정색 차, 이런 차들은 외부에 사용감이 좀 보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차를 돈 한 푼 안 들이고 나는 타야지, 재수좋게 나는 그런 차 골라서 탈 거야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은 2억 원 주고 새 차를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는 지금 499만 원입니다. 금액 감안해서 저렴하게 입문용 S클래스, 입문용 벤츠, 편안하게 한번 타보고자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차를 추천을 드리는 거지, <laughs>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키로수 짧은 차도 있고, 연식 좋은 차도 있고, 디젤 모델도 있고, 자, 7 시리즈, 페이튼, A8 모델, 에쿠스 제네시스까지 다양한 라인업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우리 당근카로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자, 요 차는 5500cc V8 모델입니다. 어마어마한 5500cc V8 모델이고요. 25만 킬로대에 주행한, 키로수가 많은 차량이고요. 성능지상 미세누유는 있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엔진 사운드 굉장히 좋아요. 자, 벤츠는 벤츠고요. 100만 킬로 탄다는 그 벤츠 엔진 잘 관리하면서 타신다 그러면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잘 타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자, 실내 옵션이 앞쪽에도 이렇게 많이 있고, 뒤쪽에도 많이 있는데 옵션이 안 되는 게 하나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뒤쪽 커튼, 썬루프, 전부 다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압축 도어라든지, 아이고야. 자, 4개 모두 다 정상 작동 잘하고 있어요. 자, 자, 벤츠는 살아 있습니다. 예, 요즘 나오는 벤츠는 사실 중국에서 만들죠. 예, 요즘 나오는 차들은 뭐 삐까번쩍하긴 합니다만 이런 그런 감성이라든지, 예, 진짜 벤츠만의 그런 것들이 DNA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자, 바닥에 이렇게 트렁크 공간, 예, 수납 공간, 예, 활용도 있게 또 쓰실 수가 있고요. 자, 전동 트렁크, 예, 이런 것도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액은 최저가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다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예, 새 차를 생각하고 오시면 이 차를 사시면 안 됩니다. 예, 새 차 사시려면 2억 원 주고 새 차 사시면 되고요. <laughs> 자, 499만 원입니다. 2억 원에서 499만 원이면 몇 프로인가요? 예? 신차 금액이 몇 프로인가요? 예, 그 금액을 감안하시고 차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이 차가 좀 키로수가 많고 좀 부담되고 걱정되시고 우려되시는 분들은 지금 S클래스 요 같은 동급 매물이 여러 대 있어요. 예, 11만 킬로짜리도 있고 9만 킬로짜리도 있고, 예, 짧은 키로수의 차는 당연히 금액이 올라갑니다. 자, 전화 주시면 같이, 예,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예, 좋은 차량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분은 당근카로 바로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벤츠 S550 촬영 마치고 차고지로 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요한 내용은 앞쪽에서 다 말씀을 드렸고요. 예, 지금부터 하는 말씀은, 예, 별로 중요한 내용이 없습니다. <laughs> 바쁘신 분들은 그냥 안 보셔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이동하면서 저도 뭐 심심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촬영을 해보는 거고요. 예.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예, 도이치 오토월드 지하 5층, 예, 전시장이고요. 예, 전세계 최대 규모, 예, 전국에서 가장 많은 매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이고요. 원래 수원에는 <clears throat> 허위 매물이 없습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허위 딜러가 없다라는 말씀이죠. 원래는. 예, 원래는 수원에서 허위 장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사기를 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 타 단지에 있는 딜러들이 와서 여기에서 사기를 치고 그런 행각을 벌이는 겁니다. 예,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이 와서, 아, 나는 수원에 있는 딜러다, 예, 뻥치고요. 그리고 수원에 있는 차량, 뭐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짜리 차량을 자기 차량이라고 속여가면서 500만 원에 팔겠다, 예, 그렇게 뻥치면서 판매하는 그런 딜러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쭉 찾아가 보면은 이 수원 딜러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수원에서는 그렇게 발붙이고 있을 수가 없고요. 물론 뭐 처음에 와가지고 <clears throat> 초범으로 사기치고 이제 걸렸을 경우에 걸렸을 경우에는 <clears throat> 수원에서 그렇게 걸렸을 경우에는 더 이상 딜러 일을 못해요. 여긴 시스템 자체가. 근데 이제 타 단지나 이런 데서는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다시 복귀를 해서 하기 때문에 저도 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한다 하더라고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지금은 뭐 이제 개인 직거래 사이트가 있죠. SK엔카라든지 KB차차차라든지 지금 저희 차 광고 나가는 게 유튜브만 나가는 게 아니에요. 예, SK엔카, KB차차차, 그리고 차란차, 그리고 뭐 티맵에도 나간대요. 티맵에 들어가면 거기에 뭐 중고차 구매약인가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그걸 보고 오셔가지고 차 한 대 팔았는데 그런 데도 나가고 뭐 현대 뭐 오토벨 뭐 그런 데도 나가고, 그러니까 연계돼서 이렇게 쭉 나갑니다. 당연히 뭐 딜러 전산에 뭐 뭐죠? <clears throat> 카모두, 카매니저 이런 데 다 나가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거는 차를 구매하러 오시기 전에 어느 정도 이런 시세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알고 오시는 게 좋고요. 근데 그런 것도 혼자서 좀 확인을 못 하시는 분들, 예, 확인을 못 하시는 분들은 우리 당근카로 전화를 주세요. 예, 우리는 오늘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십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야, 차가 야, 정말 좋네요. 이런 하부에서 잡소리 올라오는 게 전혀 없고요. 핸들 느낌도 좋고 쇼바도 지금 정상 작동하고 있고, 예, 안 되는 거 없고 옵션이. 그러나 <laughs> 오래된 차들은 자, 언제 뭐가 또 고장 날 수가 있고요. 예, 리스크는 반드시 있습니다. 이 차가 리스크 없이 고장 안 나고 계속 탄다 그러면은 누가 2억 원 주고 새 차 삽니까? 그죠? 누가 2억 원 주고 새 차 사요? 500만 원 주고 <laughs> 이 차 사가지고 타면 되지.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야, 이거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아요. 엔진 소리도 좋고, 야, 진짜 명차 맞습니다. 사실은 이제 <clears throat> 저희 판매하는 입장에서도 그래요. 너무 오래된 차는, 너무 키로수 많은 차는 저희도 사실은 부담이 되거든요. 매입해 올 때도 괜찮다고 가져왔는데 <laughs> 가져오면은 뭐 안 되고 뭐 안 되고 뭐 안 되고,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수리비가 많이 나와서 좀 이렇게 손해봤던 적도 있고, 여러 가지 진짜 에피소드들이 많이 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는 오래된 차량이고 감안을 어느 정도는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어저께 다이너스티 2005년식 다이너스티 14만 킬로짜리 어저께 제가 시운전하고 촬영하고 그랬는데, 그런 차도 좋더라고요. 베리타스 25만 킬로짜리 그거 팔았는데 아직까지는 <laughs> 연락이 없는 거 보면은 잘 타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우리도 사실 오래된 차, 키로수 많은 차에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네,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판매 시점에서, 중고차적인 관점에서 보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지, 우리가 1년 뒤의 일을 어떻게 알고 10년 뒤의 일을 어떻게 알아요? 내 인생도 <clears throat> 내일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예? 내일 어떤 차를 팔지, 내일 어떤 손님이 올지, 내 차도 정말 내일 뭐가 망가질지 모르는데, 그런 것까지 저희가 <clears throat> 알 수는 없습니다. 저도 S클래스 350D 10년식 타고 있는데, 저도 제가 차 가져온 가격보다 수리비가 더 들어갔어요. 거의 2만 킬로 가까이 탔는데, 근데 저는 <clears throat> 잘 탔기 때문에 돈은 아깝습니다만 그 값어치는 했다라고 보고, 그거를 생각했을 때는 아깝지 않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기 때문에, 저랑 마인드가 같으신 분들이라면은 이런 차를 사시면 만족을 하실 거고, 중고차를 많이 안 사보고 이제 불편하게 막 수리하러 다니고 이런 것들이 싫으신 분들은 좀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다 여기까지 왔고요. 자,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자, 여기까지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